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의 사건, 홍해 사건은 구약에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시편에는 여러 번 등장하고요. 그 다음에 이 사건이 일어난 지 수천 년 후에 구약의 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향해서 가졌던 믿음 중에서 이렇게 큰 믿음을 가진 적이 있었다라고 소개하는, 소개함에 있어서 바로 이 본문에 있었을 때, 이 사건의 현장에 있었을 때 이스라엘 민족의 믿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히브리서 십일 장 한번 보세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구 절. 지금 홍해 어, 사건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향해서 큰 믿음을 가졌다고 이렇게 지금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자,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그랬죠. 자, 여러분, 성경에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많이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도요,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소개하고 있어요. 오늘 설교를 듣고 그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한 주간 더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왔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은 이백만에서 삼백만 명의 거대한 민족으로 성장을 했고, 그 다음에 잡족들도 따라왔고 어마어마한 짐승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행하게 됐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가 앞으로 몰아갔어요. 그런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애굽에서 보지 못했던 어마어마한 큰 이적을 지금 어, 예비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가에 있으니까 바로가 어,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가 앞에서 뒤로 가지도 못하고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옆으로 가지도 못할 정도로 갇혀 있다는, 다시 말하면 애굽에서 나가서 길을 잃고 방황한다고 착각을 해가지고 바로 왕이 애굽의 모든 군대를 동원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 가까이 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애굽 백성의 중간에 흑암 또한 구름 기둥을 두어가지고 애굽 백성들이 감히 애굽 군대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어, 침략하지 못하도록, 죽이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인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네가 이제 그만 부르짖고 네가 지팡이 든 손을 가지고 홍해 바닷가를 향해서 내밀어라. 그러면 내가 이적을 일으키겠다. 해서 모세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자기의 손을 바닷가에 내밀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는데 여러분, 홍해가 쫙 갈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고고학자들이요, 수백만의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건넜을까? 또한 애굽의 그 많은 군대가 어떻게 그 홍해 바다에 수장됐을까 해서 고고학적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믿는 사람이지만 그 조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홍해 바닷가가 수심이 가장 낮은 곳이 이백 미터예요. 그러면 이백 미터면 육삼 빌딩이 여러분 육십삼 층이잖아요. 그러면 삼 미터만 잡아도 한 백팔십 몇 미터인가요? 한 백팔십육 미터인가요? 이백 미터 못 돼요. 근데 어마어마하게 높잖아요. 근데 홍해는 가장 낮은, 어, 물 깊이가 수심이 이백 미터고 가장 깊은 곳이 천이백 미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홍해 바다 속으로 들어간다고는 상상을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낮은 곳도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바다 밑으로 들어간다면 바로 땅에서부터 몇 미터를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백 미터를 내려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홍해를 가르는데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백성이 이백만에서 삼백만 명, 그 다음에 어마어마한 짐승떼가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새벽에 물이 합쳐졌다고 했으니까, 밤에 시작돼가지고 새벽에 물이 합쳐졌다고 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건너가려면 적어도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정도는 걸려야 돼요. 그러면 수백만 명이 그 바닷가를 만약에 거닐려면 바다가 어느 정도 길이 나 있어야 되냐면 최하 이 킬로미터에서 삼 킬로미터 이상 갈라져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최하 이 킬로미터에서 삼 킬로미터. 그러니까 얼마나 여러분 여기서 우리 교회에서 한 삼 킬로미터 지점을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그 수백만 사람이 한꺼번에 빠져나가려면 여러분 어마어마하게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놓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동풍을 불게 하더니 수백 미터, 가장 얕은 수심이 이백 미터고 가장 깊은 수심이 천이백 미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삼백 미터, 사백 미터 수심에서 땅을 갈랐다고 하십시다. 아니 오백 미터에서 갈랐다고 하십시다. 그러면요, 그거 인간적으로는 상상할 수 없습니다. 근데 바람이 불더니요, 물이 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 갈라지더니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큰 길이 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바다는 여러분 땅바닥이 울퉁불퉁하고 또 진흙벌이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바람을 통해서 그 바닥을 평평하게 만드시고 완전히 뽀송뽀송 육지로 만들었어요. 그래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짐승도 타고 가고 애기들도 끌고 가고 짐도 이고 가죠. 나중에 애굽 백성이 여러분 마차를 끌고 왔다는 것은 이 바닷길이 평평했다는 거예요. 막 울퉁불퉁하고 바위가 솟아나면 여러분 바위 그 바퀴 달린 마차들이 못 지나갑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 홍해를 갈랐는데 뭐라고 하냐면 좌우에 물벽이 됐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백 미터 수심이라면 여러분 물벽이 이백 미터 높이까지 있는 거예요. 삼백 미터 수심이라면 삼백 미터 물벽이 있는 거예요. 양쪽으로. 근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물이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쌓여 있을 수 있냐는 거예요. 갈라진 상태에서. 바다가 합쳐진 상태에서는 물이 그대로 있지만 쫙 갈라져가지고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공간이 있는 상태에서 쫙 이백 미터, 삼백 미터, 오백 미터 물벽이 딱 세워질 수 있냐는 거예요. 누가 거기다 기둥을 세운 것도 아니고 유리를 박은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홍해를 쫙 갈라가지고 좌우에 물벽이 딱 서게 했는데 그 물벽이 이백 미터, 삼백 미터, 사백 미터, 오백 미터로 서 있더라는 거죠. 그 어떤 기둥도 서 있지 않는데 물이 딱 서 있는 거예요. 차렷! 하듯이 그냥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양쪽에서는 고기들이 바닷가니까 뛰놀고 있습니다. 이런 기적을 베푸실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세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한순간에 갈라놓은 그 홍해 바닷길을 여러분 육지처럼 건너가게 돼요. 육지처럼. 그리고 나서 다 건너갈 때까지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냐면 이스라엘 편에는 밝은 빛을 주시고 대낮처럼 밝게 한 거예요. 혹시 어두우면 물벽에 부딪힌다든지 물속으로 들어갈까 봐 하나님께서 높게 홍해를 가르신 다음에 환하게 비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 환한 빛을 따라서 환하니까 쫙 건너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 건너갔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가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의해서 건너갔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애굽에 있는 동안에 얼마나 큰 이적과 능력을 많이 일으켰습니까? 그러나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여러분 갑자기 홍해 바다가 쫙 갈라지더니 그 다음에 좌우에 이백 미터, 삼백 미터, 사백 미터, 오백 미터의 물벽이 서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누가 들어갈 수 있겠냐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물이 그냥 합쳐져 버리면 죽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방주가 있는데 여러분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사십 미터 이렇게 깊이에 물을 가둔 것이 구멍 조금만 나면 그 방주 터집니다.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능력을 믿지 못하면 절대로 바다에 길이 난 그 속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들어갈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여신 길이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들어갑니다. 끝까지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바닷가 이 속에 들어가지만 수심이 이렇게 깊은 곳으로 들어가지만은 우리는 하나님 죽지 않고 살아서 분명히 마른 땅을 그 땅을 밟을 줄 믿습니다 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그 길을 빠져왔다 이렇게 소개하면서 그때 이스라엘 백성의 믿음이 최고였다고 지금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얼마나 믿음이 대단했으면 신약 성경에 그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홍해길을 육지처럼 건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반면에 애굽 백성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쫓아왔습니다. 근데 지금 손만 닿으면 이스라엘 백성을 죽일 수가 있어요. 바로가 죽일 수 있어요. 근데 앞으로 더 진전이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딱 이스라엘 백성하고 애굽 백성 중간 사이에, 애굽 군대 중간 사이에 흑암과 구름이 딱 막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실 수 있는 권세 있는 하나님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그래서 아무리 앞으로 전진을 하려고도 전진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전부 다 그 홍해 음, 바닷 가운데를 길이 쫙 난 길로 쫙 건너간 다음에 하나님께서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과 애굽 백성 사이에 구름 기둥, 흑암 기둥을 쫙 걷어버립니다. 걷으니까 보니까요, 홍해 바다 그쪽이 막 대낮처럼 밝은 거예요. 그래서 와서 군대들이 보니까 이게 웬일입니까? 바다가 쫙 갈라져가지고요, 양쪽에 수백 미터 물벽이 쌓였는데 마른 땅이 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글로 간 거예요. 왜? 자기 앞에 있었는데 옆으로 갈 수가 없잖아요. 수백만 명 이동하려면 여러분 얼마나 많이 시간이 걸려요. 그렇게 빠져나갈 길은 거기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써요? 애굽 백성은 여호와를 시험하다 죽었으며 그랬어요. 그들이 딱 홍해가에 왔을 때 이 바다의 길이 쫙 나 있고 양쪽에 수백 미터 물벽이 딱 쌓여있는데 이런, 쌓여있는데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이건 자연현상일 거야. 이건 우연일치일 거야. 아무리 이스라엘 민족의 어, 여호와 하나님이 능력이 있어도 어떻게 이렇게 바다를 쫙 갈라가지고 수백 미터의 물벽이 있게 하고 서 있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바닷속 땅을 말릴 수 있냐는 거예요. 물이 있는데 그 바닷속 땅만 어떻게 말릴 수 있냐는 거예요. 이것은 우연의 일치야. 자연의 일치야. 어, 이거 우리가 겁낼 거 없어 하고는 분명히 하나님이 하셨음에도 그냥 여호와 하나님에게는 과연 이런 능력이 있을 수 없어 하면서 그들이 하나님을 시험하고 그 바닷속으로 다 들어옵니다. 들어올 때 뭐라고 했어요? 마차를 타고 들어왔어요. 병마를 타고 병거를 타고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길이 넓었는지 알겠죠, 여러분. 그래서 바다 한가운데 딱 들어오자마자 갑자기 기적이 일어나요. 시편 칠십칠 편에는 갑자기 천둥이 치고 바람이 불고 우레소리가 나면서 갑자기 말들이 놀래기 시작하고 병거의 바퀴들이 전부 다 빠지기 시작하더니 난리가 나버렸다고 했어요. 그 바닷속에 들어간 그 애굽의 모든 병거들이. 그리고 나서는 갑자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애굽의 모든 군대가 홍해 바다 한가운데로 왔으니 너는 손을 내밀어서 바닷물이 합쳐지게 하라. 그러자 모세가 홍해바다, 갈라진 홍해바다를 향해서 지팡이를 딱 내미는 순간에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이스라엘 백성이 그 쫙 갈라진 홍해길을 건넜을 때 물벽이 꼼짝도 않고 서있던 물벽이 한순간에 물벽이 허물어지면서 그 엄청난 압력으로 애굽 백성을 전부 다 수장시키고 죽였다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여러분 너무 놀랄 일이 많아요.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 아무리 지혜 있고 지식 있고 능력 있다 할지라도 이런 능력을 보여줄 수도 없고 이런 능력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러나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이적이고 그 하나님만이 바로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거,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이 뭐예요, 여러분? 바로 인간이 전혀 상상할 수 없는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계시고 무한한 지혜를 가지고 계시고 무한한 지식을 가지고 계시고 무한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은혜와 긍휼을 가지고 계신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얼마나 하나님의 능력이 대단해요, 여러분. 바다 하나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구원시키고 바다 하나를 통해서 애굽 백성은 그냥 멸망시키는 거예요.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이스라엘 백성은 봤다는 거예요. 오늘 또 우리가 수백 미터의 물기둥과 같은 그런 기둥, 삶의 기둥이 우리를 에워싼다 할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그 속에서 건져주시고 그것을 없는 것처럼 여기시고 때로는 있게도 하시고 그것을 위에서 주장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여러분이 기도하고 살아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홍해 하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사람은 심판하고 수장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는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 바다 하나를 통해서 구원했어요. 자, 이것은 무엇을 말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장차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이 세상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도 여러분 빠져나올 수 없는 곳이 있는데 바로 죄의 권세고 사단의 권세고 지옥 권세예요. 그 지옥 권세에서 인간을 건져주실 분은 유일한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어요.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이 세상에 수많은 이적이 일어나고 성경에 많은 기적과 이적이 일어났다 할지라도 우리를 사단의 권세에서 지옥의 권세에서 죄의 권세에서 건져내가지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성령을 부어주신 다음에 마지막 천국으로 이끌어가실 그 위대한 능력에 대해서는 비할 바가 못 돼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육적인 어려움을 당할 때 그 육적인 어려움 때문에 우리 문제가 크게 보이고 때로는 하나님의 능력이 안 보일 때도 있지만은 중요한 것은 그 어마어마한 사단의 권세, 죄의 권세, 그 누구도 해낼 수 없는 그 어떤 권세도 어, 이길 수 없는 그 마귀의 권세에서 우리를 빼내신 하나님은 나와 여러분을 마지막까지 책임져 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여러분 영적으로 보면 예수 한 분을 통해서 믿는 자에겐 구원, 천국, 예수 한 분을, 한 분을 통해서 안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 이렇게 딱 하나로 그냥 끝내버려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믿는 자에겐 구원, 안 믿는 자에게는 멸망이라는 거죠. 자, 요한복음 삼 장 한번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자, 우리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시작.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랬죠. 홍해 하나를 가지고 어떤 자에게는 멸망이 다가오고 어떤 자에게는 구원이 다가왔어요. 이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어떤 사람에게는 여러분처럼 영생과 은혜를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영원한 멸망, 믿지 않는 자에게는 영원한 버림받음, 하나님의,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음이 있다는 거예요. 멸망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위대한 능력, 못하실 것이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한 주간도 살아가면서 우리가 실망하지 말고 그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찬송가 사백육 장 한번 펼쳐보세요.
이 찬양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한 노래예요. 우리가 환경을 바라보면서 때로는 믿음이 떨어져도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라고 그랬어요. 믿음이 없어질 때 이 찬양을 막 불러보세요. 한 이십 번 불러보세요. 그러면 그냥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샘솟을 거예요. 그래도 믿음이 어, 샘솟지 않고 그냥 코가 넉자나 된다. 그러면 예배 나오면 하나님이 회복시킬 거예요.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육 장 우리 손뼉치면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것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폭풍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발의지. 아멘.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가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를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발의지. 할렐루야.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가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하. 아멘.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이때 갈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을. 할렐루야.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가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 아멘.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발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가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 사 절만 다시 하겠습니다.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발을, 할렐루야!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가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그래서 성경에는 홍해 사건을 일으키신 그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능력을 여러 번 증거하고 있죠. 저는 이 성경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요. 자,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는 이백만 명, 삼백만 명, 잡족까지 다 합쳐서 수백만이 지금 모여 있잖아요. 그러면 진짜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신뢰를 가지고 정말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도 있고, 아직까지 믿음이 왔다 갔다 왔다 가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거의 믿음이 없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모세가 바닷길을 연 다음에 먼저 가요. 수백 미터, 여러분 육삼 빌딩보다 높은 물벽이 좌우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반드시 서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아니면 못 들어갑니다, 물속에. 근데 모세가 들어가고 믿음 있는 사람이 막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따라가다가는 죽게 생겼어. 그러니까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믿음이 적어도 따라가니까 하나님께서 살리시고 은혜 주시더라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하나님에 대한 그런 믿음이 정말 좋아질 때가 있고, 때로는 환경이 너무 어렵고 기도가 응답이 안 되면 믿음이 조금 다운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 대장 예수께서 앞으로 전진하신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 바라보고 따라가다 보면 천국에 가 있다니까요. 지금 내가 말하는 믿음은 구원받는 믿음이 아니고 이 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구원받는 믿음은 예수, 구원받는 믿음은 예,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이 오고 구원이 오는 것이지만, 우리가 현실 속에서 일어나는 많은 문제들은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해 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믿음이 연약해질 때 예배 나온 믿음이 좋아지잖아요. 그죠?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예배가 있고 교회가 있는 거죠. 또한 성령의 충만함이 있는 거죠. 오늘 설교 결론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바로 이렇게 위대하신 분이세요. 우리가 그냥 성경을 그냥 대충 읽으니까 아, 홍해를 건넜나 보다, 마른 땅이 됐나 보다, 이 정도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홍해 바다는 수심이 얕은 곳이 이백 미터고 깊은 곳은 천이백 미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가장 높은 빌딩이 백일 층인가요? 그러면 높아봤자 한 삼백오십 미터, 사백 미터 미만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물벽이 딱 서 있다고 생각해보죠. 쫙 몇 킬로에 걸쳐서. 근데 그 물벽이 무-, 무너지지 않고 그대로 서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백성을 그 바닷속 깊은 곳에서 파-, 깊은 곳에 밝은 빛을 주셔서 물, 물벽에 부딪히지 않고 딱 건너오게 하시는 하나님. 그 다음에 그 바닷속 깊은 곳에 바위고 뭐고 엄청나게 진흙 버리고 바위가 마를 텐데 평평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어? 물 가운데서 나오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세밀하심, 자비하심. 오늘도 그 하나님은 바로 우리의 아버지세요. 한 주간도 그 아버지가 여러분을 도와주실 것이고 은혜 주실 것이고 여러분이 어느 곳에서 기도하든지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한 주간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 한 장만 부른 다음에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문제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복음성가 삼십이 장, 내 손을 주께 듭니다. 내 기도 받으실 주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마음을 활짝 열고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세요. 우리 이 예배 끝나면 또 세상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죠? 네. 자, 우리 찬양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기도 받으실 주님. 불 좀 꺼주세요. 내 마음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기도 받으실 주님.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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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 시간 주여 두 번 만으로 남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우리를 도와주.